이야, 야, 이번에 그 엔비디아인가 뭔가 세계 1등 기업 회장이 우리나라 왔나봐.
엔비디아? 그게 뭐 하는 데야?
카드 만드는 회사래. 신용카드 같은 거.
그래픽 카드를 만들어요. 저는 젠슨 황이라고 해요. 그쪽은요?
저희 진대 중이어가지고요. 저희끼리 놀게요. 야, 뭐래?
진대 중이래.
아, 진짜 몇 번째야. 야, 너 닭다리 2개 먹었지?
아, 두 개 먹을 수도 있지. 먹는 거 가지고 그래.
아씨, 이 새끼 진짜 나쁜 새끼네. 야, 이거 네가 계산해.
아, 진짜 나 돈 없는 거 알면서 왜 그래?
아, 이번에 민생지원금 받았을 거 아니야.
아, 좀 조용히 좀 해요. 아, 우리나라에도 그런 대단한 회사들이 많이 나오면 진짜 좋을 텐데. 그런 회사를 만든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
이번에 거기 회장이 우리나라 대통령이랑도 만났다던데.
아, 대통령은 좋겠다. 그렇게 대단한 사람도 맨날 만나고.
그것뿐이겠냐? 해외여행도 많이 다니고 행사 같은 거 하면 공연도 맨 앞줄에서 볼 수 있을걸.
이야, 나도 대통령이나 해볼까?
아유, 감기 몸살 때문에 춥겠네. 네.
제가 대통령 대신하고 있을 테니까 좀 들어가서 쉬고 계세요.
대통령 자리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저 전과 많아요.
아, 그렇습니까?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이야, 대통령 좆대노!
각하, 지금 이러실 때가 아닙니다. 쌓인 데 산더미입니다.
일을 해야 돼요. 아, 일하기 싫은데.
국정 운영을 하셔야 합니다. 어떤 업무부터 진행할까요?
계엄이요.
예?
시원하게 함 합시다 우리.
아, 안 됩니다, 각하.
아, 왜요? 내가 하겠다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계엄? 이 버튼 누르면 되는 건가?
그 버튼은 계엄이 아니라.
자, 이제부터 진짜 국정 운영을 할 거예요.
네, 좋습니다. 뭐부터 하면 되겠습니까?
뭐 하지?
막대한 투자와 정부 주도 정책을 바탕으로 한 중국의 과학기술이 매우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도 과학기술에 투자합시다. 로봇도 만들고 인공지능인가 뭔가 그것도 만들고 우주 로켓도 만듭시다.
좋은 생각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나도 모르죠.
아우.
그러면은 우리나라에 똑똑한 사람들 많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제일로 똑똑한 천재들 3명만 데려오세요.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똑똑한 인재들입니다.
반갑네.
성형외과 전문의 상거풀입니다.
성형외과 전문의 박스트입니다.
피부과 전문의 이주란입니다.
왜 의사들밖에 없어요?
대한민국의 인재들은 의대를 갑니다.
그렇군요. 그래도 뭐 과학자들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자네 하버드 합격했어. 이제부터 자네가 하버드 교수야. 수!
우리 대륙 라 연봉 100배야.
아우, 샤샤 샤샤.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Let's go 자비스 죽여버려!
장강칠 호이 China number one.
두 나라 간의 과학기술 전쟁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대세의 흐름에 뒤처질 순 없지. 자네 혹시 저런 거 만들 수 있나?
인공지능이요? 인공가슴은 만들 수 있는데.
제기랄!
어떻게 그거라도 좀 만들어 볼까요?
정말 대단하군. 역시 대한민국 최고의 인재들입니다. 완성됐군 강남 18호.
우리 장강칠 호라이 이겼다라.
눈에도 살이 쪘나 보군. 우리 미국의 자비스가 압도하는 거 봤나?
하하하, 분명히 네 두 눈 똑똑히 봤잖아이. 대륙 과학기술로 우주 number one.
그렇겠지. 우리 미국의 기술을 빼돌렸을 테니.
네 78 넘어.
멈춰!
<laughs> 멈춰 막 이래.
한 걸로 개웃겨이. <laughs>
우리도 로버트 있어요! 다시는 한국을 무시하지 마라!
미스터 춘, 미국 실리콘밸리에 가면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수두룩하다네. 어떤가?
한국의 강남에서는 가슴에 실리콘이 수두룩해요. 보여줘, 강남 18호. 아, 어디가 강남 18호? 야, 강남 18호!